안녕하세요. 다육의 바나다입니다. 아유, 태풍 이름도 참 다양합니다. 구 호 태풍 마이삭군이 떠나간 자리가 미처 정리도 안 됐는데 십 호 태풍 요번엔 하이선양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우, 태풍 좀 두렵기는 합니다. 그러나 뭐 날아가면 할 수 없고 엎어지면 할 수 없고 깨지면 할 수 없습니다. 우리 다육 키우는 모든 분들은 또 그런 것마저도 이겨내면서 키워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간에는요, 다양한 다육이들을 보여드리려고 애를 쓰는데 또 되도록이면 어, 안 이쁜 아이 <laughs> 가지고 나왔어요. 요거는요, 왼편 아이가 환엽 아리엘이에요. 여기 세 개는 그냥 아리엘이고요. 환엽은 잎이 둥글다는 건데 제 눈에는 그닥 차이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햇볕이 오후 햇볕만 좀 받는 곳이에요. 확실히 뭐 하루가 다르게 예뻐지고 어, 색감이 올라오고 있는 건 기온차 때문이라는 걸 이렇게 느끼게 되는 아침입니다. 지금 새벽 여섯 시를 잠깐 넘어섰고요. 요 콩분도요, 이렇게 알바뷰티를 심었는데요. 제가 이거 콩분을 제작할 때 엎어지고 쏟아지는 그런 단점들이 있다는 말씀을 많이 듣고 이렇게 받침 자체에 구멍을 내가지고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딱 들어가게 본차이나 느낌으로 찻잔 세트를 이렇게 제작을 했답니다. 쟁반채 들고 다니면 엎어지고 쏟아질 일이 없어 참 좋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뭐 그나마 이렇게 예뻐지는 다육이들이 있다면 눈, 어, 뜨고 보기에는 약간 민망한 다육이들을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요거는요, 추억의 곤노 화분으로 제가 제작을 했어요. 프리티예요. 프리티는 목대가 굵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수형이 막 늘어지게끔 키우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목대가 이렇게 딸랑 세 개면서 중구난방 사방팔방으로 흩어져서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음, 이대로 두고 또 겨울까지 가기에는 장소는 분명히 협소해질 거예요. 다 이제 따뜻한 곳으로 와야 되니까요. 그래서 과감히 이렇게 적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이제 다시 예쁘게 심어주는 방법을 써볼까 하고요. 프리티는 잇꽂이 백 퍼센트 잘 돼요. 그래서 아, 잇꽂이 안 하려고 안 하려고 하면서도 또다시 입장을 떼어놨고요.
요거는요, 미니벨 금이란 다육입니다. 요것도요, 화분 크기에 비해서 가지런한 목대가 너무 많이 올라온 거예요. 요거는 요 부분을 또 적심을 했어요. 적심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수형 자체가 전혀 달라질 수 있어요. 프리티는 나쁜 말로 댕강 잘랐다면 요거 미니벨 금은 어, 잎장을 남겨두고 적심을 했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잎장을 떼어내서 이렇게 목대를 만들어서 여기 풍성한 느낌으로 이렇게 다시 심어볼까 하고 과감히 이렇게 적심을 했습니다. 색감이 막 예뻐지려고 할 때 이렇게 이를 쳤어요. 그래서 요 아이도 이렇게 화분에 꽉 차서 변한 모습 다음에 보여드릴 거고요. 백호란 다육이에요. 잎꽂이가 상당히 잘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아이도 이렇게 올라와갖고 안 이뻐. 아무리 봐도 안 이뻐. 그래서 군생이 아니면 어때 하는 마음으로 요 아이들도 이렇게 과감히 적심을 했습니다. 요거는요, 부사예요. 부사가 요렇게 애기 부사가 올라오는데 어우, 나름 보니까 예뻐요. 근데 요 아이도 수형이 요렇게 외대로 뻘쭘하니 올라와. <laughs> 그래서 과감하게 요 아이도 잘랐고요. 제가 가방 화분에 부사가 또 하나 있어요. 요 아이는 거기에 합류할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거 적심한 거 보여드리고요. 한 열흘 전에 요건 청솔인데요. 제가 적심을 했더니 요렇게 뿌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풍성하게 다시 자리에 심어줄 거고요. 또 수형 자체를 약간 맞추려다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나온 아이도 이렇게 오늘 적심을 했습니다. 이 두 아이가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면 또 이렇게 보기에도 풍성해 보이게 음, 합식으로 심어질 것 같아요. 요거는요, 멀티카울 립스틱이라는 다육이에요. 음, 요대로 키워도 무방합니다. 문제 없었어요. 그러나 잎장을 또 남겨놓고 생장점은 오여 파서 요렇게 적심을 했습니다. 잎장 몇 개를 떼어냈고요. 요 아이가 약간 곰팡이가 쓸었었어요. 면봉에 소주를 발라서 박박박박 닦아 주었더니 말끔해졌어요. 그래서 요 아이도 뿌리 내려서 요 옆에 심을 거고요. 요것도 추억의 백색 전화로 제가 제작을 했고, 요 화분 속에는 오로라가 자라고 있어요. 오로라가 이제 올여름에 약간 순환을 많이 겪었는데 나름 이제 점점 점점 색감이 예뻐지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온 부분까지 적심을 해서 여기에 다시 이렇게 심어주려고, 뭐 충분히 오로라 저렴하니까 사다가 다시 많이 심어도 되지만 있는 아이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예쁘게 만들어 볼까 합니다. 요거는요, 뭘까요? 호전무 금이라는 다육이에요. 요렇게 여기 화분에 비해서 이 아이도 너무 많이 올라와서 뭐 목질화가 진행돼서 단단은 하지만 그냥 봐도 무방은 하지만 균형감 있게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과감히 이 호전무 금이도 이렇게 적심을 했습니다.
요거는요, 뭘까요? <laughs> 요거는요, 에오니움 철화라는 다육이에요. 철화들이 대체로 잎장들이 많다 보니까 얼굴이 무겁단 말이에요. 요렇게 위치하고 있었어요. 정말 뭐 어떻게 보면 괜찮지만 또 안정감이 떨어져요. 그래서 과감히 적심을 해서 요렇게 낮게 어, 잎장 자체가 빨리 물을 먹을 수 있게, 많이 올라오는 것보다 어, 일, 이 층에 딱 머물러서 먹을 수 있게끔, 여기가 고층이었다면 여기 저층으로 이렇게 적심을 해준 모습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지금 보여드린 아이들은 사실 문제가 있어서 적심한 거 아니에요. 미관상 더 똘똘하게 이쁘게 키워보자 해서 과감히 적심을 했고요. 여기 라우렌시스는 문제가 생겼었어요. 막 무름으로 문제가 생겨서 요 아이들은 제가 또 적심을 필요에 의해서 한 적심으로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다시 심어 주었고요. 올여름 너무 쫄쫄 굶겨서 어, 지금 나가면서 요 아이들은 비를 맞춰줄 생각으로 지금 어, 키우고 있습니다. 나름 잘 자라고 있어요. 잎꽂이 진짜 안 하려고 그랬는데 또 이렇게 적심을 하고 나니 요만큼의 잎, 잎꽂이들이 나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신상 가방으로 보여드렸던 요 화분에는요, 피오나예요. 피오나. 피오나가 요렇게 두 가지가 예쁘게 자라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확 건드리는 바람에 이렇게 하나가 부러져서 요 자구 나온 부분까지 흙을 올려서 심어줄 거고요. 어, 있던 뿌리는 과감하게 잘라내서 건강한 새 뿌리를 내어보자 해서 적심을 아예 뿌리를 어, 제거하는 형태로 적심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다양한 방법의 적심이 이루어졌어요. 잎장을 남겨둔 적심도 있었고요. 요렇게 나름 일주일 만에 자구가 나오고 뿌리가 생긴 중간 적심도 있었고요. 또 저렇게 그냥 싹둑 자른 <laughs> 적심도 있었습니다. 어, 때와 필요에 의해서 적심을 하는데 오늘의 적심은 미관상 적심이었고요. 예쁘게 환골 탈태한 모습을 어, 돌아오는 시간에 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어, 불어닥치는 태풍, 또 무섭게 쏟아지는 비를 어, 무시한 채 이렇게 적심한 모습 보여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뵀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되도록이면 <laughs> 늘 하는 말씀, 지루하지 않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 이상 다육애반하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